최근 콤플럭스는 플랫폼 업그레이드 영향으로 12% 급등하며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콤플럭스 네트워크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특히 옥토퍼스 알고리즘을 활용한 채굴 방식과 하이브OS와 같은 효율적인 채굴 시스템을 통해 더욱 안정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콤플럭스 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전에 세력들의 포트폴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콤플럭스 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콤플렉스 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차트에 불안해하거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단 요초만 투자하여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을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콤플럭스 코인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핵심 타이밍입니다.